이 부분엔 우리가 알아볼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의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 사용된 예시가 있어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예시가 더 있으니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여기에는 친구들이 점을 찍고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그려본 곳이에요. 학습지를 보고 그대로 하지 말고 한번 창의적으로 찍어보도록 해요. 여기엔 만드는 과정이 들어있어요. 학습지 보기 불편하면 이걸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심화과제예요. 한 번 더 소개하겠지만 이걸 보고 심화 탐구를 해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들론의 삼각분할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동일하게 찍힌 점들이 있습니다. 점들을 이어서 삼각형을 만들 건데 첫 번째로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왼쪽처럼 하는 건 되지만 오른쪽처럼 하면 안 돼요. 들론의 삼각분할을 위해서는 어떤 삼각형의 외접원도 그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제외한 다른 어떤 점도 포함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만족해야 하는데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하면 삼각형을 모두 예각삼각형으로 만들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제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그린 삼각형에 대해 외심을 모두 찾습니다. 외심을 찾는 방법은 모든 삼각형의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교점을 찾으면 된답니다. 그 뒤 서로 이웃한 삼각형의 외심을 모두 이어줍니다.
이제 보기 좋게 색칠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색깔로 예쁘게 꾸미면 돼요. 총 정리해보자면 삼각분할을 한 후에 외접원의 중심을 연결하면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실생활 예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실생활에서 찾아볼 수 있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의 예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두리안인데요. 여러분은 두리안이라는 열매를 아시나요? 바나나 같은 열대 과일의 종류 중 하나인데요. 바로 두리안의 껍질에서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리안의 껍질을 잘 살펴보면 보로노이 다이어그램과 모양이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어요. 두리안의 껍질에서 점처럼 생긴 어두운 부분을 점으로 해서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그려본 결과 껍질의 무늬와 거의 일치했답니다. 두 번째는 잠자리입니다. 아마 잠자리를 자세히 보신 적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잠자리에서는 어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날개인데요. 잠자리의 날개를 확대해서 보면 보로노이 다이어그램과 비슷하죠. 세 번째는 동물원에 가면 볼 수 있는 기린입니다. 기린의 얼룩 무늬를 봐도 보로노이 다이어그램과 흡사한 무늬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은 식물의 잎맥입니다. 이 잎맥이 마구마구 겹쳐진 것처럼 보여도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 숨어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은 키트, 유성매직, 네임펜, 가위, 테이프입니다. 키트 안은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키트를 뜯고 OHP 필름 위에 점을 마음대로 찍어주세요. 찍은 점들을 자를 대고 연결해줍니다. 만들어진 삼각형의 외심을 찾고 다른 색깔의 네임펜으로 외심을 이어주세요. 외심끼리 다 이었다면 외심을 연결한 선들을 제외한 자투리 선들을 지워주세요. 여기서 잠깐! 지울 선들을 보드마카로 칠한 뒤 휴지로 닦아내면 정말 잘 지워진답니다. 원하는 색으로 다양하게 색칠해주세요. 색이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예쁘답니다. 이때 색이 연하면 연할수록 더 예쁘게 나온답니다. 저는 하늘색이 예뻤어요. 이제 다음으로 키트에 들어있는 은색 띠지의 낮은 부분이 높이가 되도록 하여 변에 맞춰 잘라줍니다. 자른 은색 띠지를 다시 붙여주도록 합니다. 박스 도면을 뜯어 접어줍니다. 먼저 한쪽에는 만들어둔 OHP 필름을 붙인 뒤 반대쪽에는 불투명한 필름을 붙입니다. 다시 종이 박스를 접어 올려 풀을 붙인 뒤 테이프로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완성!
물방울이나 보로노이 다이어그램 말고 예쁜 무늬를 만들 수 있는 다른 도형은 무엇이 있을까요? 한 점을 기준으로 이웃한 점들을 연결하여 공간을 분할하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은 공학이나 생물학, 지리학, 예술 등 여러 분야에서 쓰이고 있어요. 앞에서 제시된 사례 이외의 다양한 분야에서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3차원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에 대해 알아봅시다. 공공기관의 관할구역 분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볼까요?
임의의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이 있다면 반대로 원래 삼각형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주어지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그린 뒤 원래의 삼각형을 찾아보아요.
감사합니다.